안녕하세요. 카토피아의 나연지입니다. 얼마 전 니로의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르노 삼성의 XM3 또한 이천이십삼 년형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페인 올해의 차에 선정된 엑스엠쓰리는 르노 삼성의 대표적인 차량 중 하나로 자리 잡았는데요. 오늘은 니로와 엑스엠쓰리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엑스엠쓰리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출시할 예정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출시가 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엑스엠쓰리의 가솔린 모델과 니로 하이브리드는 각기 다른 수요층을 겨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외에서 판매 중인 엑스엠쓰리의 하이브리드 모델과 비교한다면 XM3 하이브리드의 경우 백사십오 마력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유럽 기준 이십사 점 사 킬로미터를 인증받았는데요. 한국에서는 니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니로는 이십 점 팔 킬로미터의 연비를 인정받았는데요. 니로의 최대 출력은 백오 마력으로 니로에 비해 엑스엠쓰리의 출력은 더 좋지만 연비는 좀 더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엑스엠쓰리는 엠지세대의 취향을 저격하는 SUV 차량인데요. 세단과 SUV 사이의 이미지로 각각의 매력을 적절하게 섞으려는 모습이 엿보입니다. 반면 니로는 공기 역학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의 SUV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엠쓰리가 니로에 비해 조금 더 큰 사이즈를 하고 있는데요. 니로의 경우 전장 사천사백이십, 전폭 천팔백이십오, 전고 천오백사십오, 휠베이스는 이천칠백이십입니다. 엑스엠쓰리는 전장 사천오백칠십, 전폭 천팔백이십, 전고 천오백칠십, 휠베이스는 이천칠백이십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내부의 디자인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형 엑스엠쓰리에는 최상위 trim인 인스파이어 trim이 추가됐습니다. 최상위 trim의 가죽 시트 패키지와 블랙 투톤 roof를 기본 사양으로 넣었는데요. 또한 인스파이어 전용 내외관 디자인 요소가 강화됐습니다. LE trim부터는 차음 windshield glass가 기본 적용되면서 안전지원 콜 서비스도 추가했습니다. 또한 엠지세대를 겨냥한 만큼 편의사양도 추가돼 자동차 결제 시스템인 in-car payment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차 안에서 주문과 결제를 마치고 매장을 방문하면 직원이 차 안으로 전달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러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구 점 삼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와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됐는데요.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어색하면서도 신선하게 느껴집니다. 니로는 십 점 이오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르노 삼성은 반도체 대란 속에서도 정상적인 생산을 이뤄내며 현재 이천이십이 년 엑스엠쓰리를 계약할 경우 두 달 이내에 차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니로는 이전 모델의 출고 또한 오래 걸렸었기 때문에 엑스엠쓰리의 출고 소요 기간인 이 개월보다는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XM3 가솔린 모델은 가장 저렴한 판매가가 천팔백육십육만 원에서 천팔백구십육만 원 수준입니다. 반면 니로 하이브리드의 경우 이천육백육십만 원부터 판매가가 시작되는데요. 엑스엠쓰리의 하이브리드 모델 또한 니로보다는 저렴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출력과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엑스엠쓰리를 선택하시는 것이, 여러 새로운 기능들과 연비를 고려하신다면 니로를 선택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올해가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세제 혜택이 제공되는 마지막 해인 만큼 XM3 하이브리드 모델이 빨리 출시되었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하이브리드 차량의 판매는 높아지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오늘 이렇게 니로와 엑스엠쓰리의 비교를 통해 두 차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와 함께 가성비, 고연비 차량의 소형 에스유브이가 출시되면서 소형 SUV 시장의 선택지가 넓어졌다는 점이 반갑게 느껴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